안녕하세요. 청농대학 유튜버 우재영입니다. 청농은 청년농부의 약자이고요. 제 호이기도 합니다. 제가 이제 6월 달에 충북 청주 오스코에서 열린 충청경향 하우징 페어에 다녀왔습니다. 오송역에 있는데요. 오송역. 제가 이런 전원주택에 이제 관심이 많아가지고 구경을 갔는데, 보시다시피 이제 가격은 한 6천부터 시작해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내부 시설은 상당히 고급스럽고 깔끔했어요. 어떻게 보면 아파트보다도 더 깔끔하고 또 뭔가 이 낭만적으로 보이는 그런 건물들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아주 다양한 형태, 뭐 지붕이라든가 창문, 내부 구조도 다양하게 이제 여러 회사에서 설치를 했는데, 이게 그 아파트에 살면서도 이제 한 30분이나 1시간 거리 그 주변 전원에다가 저런 체류형 쉼터 하나 가지고 있으면 가서 이제 텃밭도 가꾸고 휴식도 취하고 이런 그 치유 힐링도 하면서 굉장히 삶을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것 같다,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동안 이 뭐 공산권 국가인 러시아에서도 전 국민이 이제 다 차를 하나씩 가지고 주말 되면 농촌에 가서 농사 짓고 뭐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서 이제 이런 즐거운 전원생활을 했는데, 그동안 우리나라는 그 농막만 허용을 하고 그 농막에서는 잠을 자는 게 아예 불법 처리가 되었고요. 아주 비참하게 규제를 해가지고 그동안 이제 국민들이 엄청나게 화가 나 있었는데, 이제 올해부터 이런 농막이 아닌 체류형 쉼터로 이렇게 화려한 부활을 했고, 이런 또 좋은 정책이 만들어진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체류형 쉼터는 기존의 이제 농막과 비교하면 많이 진화가 됐습니다. 진화가. 그 전에는 당연히 이제 농막에서는 숙식이 안 됐지만, 여기서는 이제 체류형 쉼터는 숙식과 취사도 가능하고, 또 이런 거 화장실도 설치가 가능하고, 거실과 이런 구분해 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고급 콘도나 주택처럼 개조가 할 수 있습니다. 개조를 할 수 있고, 옛날에 농막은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야 됐는데요. 이 체류형 쉼터는 농지 전용 허가도 필요가 없습니다.
길은 현황도로라 해가지고 법적 도로가 아니고 화재라든가 응급시의 구조를 위해서 차만 다닐 수 있는 그런 현황도로만 있으면 되고요. 또 4m 이하의 높이에서는 다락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가 필요 없이 신고로만 설치가 가능하다. 또 가격도 이제 비교적 저렴하게 할 수 있다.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. 기존에 이제 농막을 갖다가 체류형 쉼터로 바꿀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보다 좀 크게 지어 가지고 굳이 그 아파트 도시 콘크리트에서 살기보다는 가까운 농촌에 살면서